안녕하세요. 끝장 주식채널입니다. 신성델타테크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계속 올려드리는 거고, 넷마블 엔씨소프트 코스피 200 종목 중에 넷마블하고 엔씨소프트가 눈에 보입니다. 오늘 이게 또 계속 오른다는 게 아니에요. 계속 오른다는 게 아니다. 일단 모든 종목은 완전 정배열, 역사적 신고가 정배열 상태가 있는가 하면 정배열에서 직전 고점 돌파 못하는 쌍봉, 그 다음에 121선 깨고 차례대로 이평선 깨고 내려오는 종목이 있다. 어느 이평선에서 지지받고 다시 신고가 갈지는 아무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러다가 삼성전자, 삼성전기처럼 이렇게 개미들 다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turnaround 하는 요 세 가지 패턴 중에 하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종목들이 어느 구간에 속하는지 분석을 해보도록 합니다. 코스피 200 종목은 기본적으로 개인 연속 순매도 3일 이상 필요하다. 외국인이 주도하든 연기금이 주도하든 개인 연속 순매도는 나온다라는 겁니다. 외국인이 주도하든 기관이 주도하든. 자, 넷마블 먼저 보도록 합니다. 게임주 넷마블, 아이고 넷마블 차트를 좀 길게 봅니다. 차트를 길게 쭉 당겨 봅니다. 코로나 때 최고점 보여줬고, 요때가 2017년 최고점을 찍는 쌍봉이에요. <clears throat> 요거를 이제 월봉, 연봉으로 보면, 쭉 당겨 보면 월봉입니다. 이 월봉으로 직전 고점 돌파 못하면 매우 위험하다. 쌍봉, 월봉 쌍봉 진짜 위험합니다. 당연히 연봉 쌍봉이기도 하죠. 1년봉으로 직전 고점 돌파 못하면 엄청나게 하락한다. 그리고 올해 양봉을 보여주고 있네요. 넷마블. 거기서 이제 계속 하락하고 개미들 다 돌아가시겠죠. 돌아가시고 요 패턴에 속하네요. 차례대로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천일 이평선을 돌파하고 있거든요. 뭐야, 요 라인, 요 박스권 라인, 최근에 요 박스권 라인 돌파하고 1000일 이평선 돌파했거든요. 자, 1000일 이평선 요거 돌파한 거 혹시 내일 음봉이 나오더라도 1000일 이평선 깨지 않는 음봉, 주봉으로는 이게 또 주봉은 안 맞아요. 딱 안 맞아. <clears throat> 1000일 이평선이 주봉 200주 이평선하고 좀 비슷하긴 하거든요. 여기 있죠. 1000일 이평선은 4년간 이동평균선입니다. 그 1000일 이평선 깨지 않는 음봉이면 다시 상승 가능성이 있고, 이 돌파한 박스권까지는 밀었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요 자리는 적어도 요 자리는 지켜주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자, 이제 개인 연속 순매도 이틀 연속 나왔어요. 외국인이 당기고 있습니다. 연기금 오늘 들어왔고 투신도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개인들 오늘 매도 나왔을 거예요. 15, 16, 15, 15, 16, 17일 오늘 개인 연속 순매도 나왔을 거다. 야, 이거 조금 더 상승 가능성이 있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음봉 이게 오른다는 게 아닙니다. 이게 대응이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어느 구간에서든. 일단 수급은 좋아요 구독이네요. 그 다음 NC소프트. NC소프트도 비슷하네요. 그 게임주가 turnaround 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NC소프트 있고 넷마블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노는 종목들이 많이 올라왔네. 호텔신라, 백화점, GKL, 도박, 게임 이렇게 올라왔네요. 강원랜드, 화장품, 항공, 그렇네요 오늘. 그래서 이 종목들이 또 내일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거, 음봉 주고 갈지 모른다는 겁니다. 자, NC소프트도 넷마블처럼 요 라인 돌파했네요. 상방으로 잘 가고 있다. 개인들 3일 연속 순매도 나왔었고, 오늘 연기금 들어왔고 투신 들어왔네. 외국인도 들어왔네. 이거 뭐 넷마블하고 NC소프트 서로 짠 건가? 일단 게임주들이 turnaround 하고 있는 것 같다고 제가 다른 영상 때 남아 있습니다. 이거. 자, 문제는 이제 신성델타테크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을 슬슬 건들기 시작합니다. 이런 현상이 제일 안 좋다. 볼린저 밴드를 차라리 밖으로 벗어나면 이렇게 있죠. 캔들이, 볼린저 밴드 캔들이 3분의 2 이상 밖으로 빠져나가면 반등이라도 나오지. 이 건들기 시작하고 타고 내리면 이제 돌아가신다라는 겁니다. 요 라인도 지금 오늘 위협하고 있습니다. 9월 1일 저가 58,000원입니다. 이거 꼭 지켜줘야 된다. 안 그러면은 우하향하는, 그렇죠. 이거 지켜주면서 우하향하는 121선 넘겨야지 구름대 들어갑니다. 이거 깨지면 다시 하락엔자 파동 흐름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윗꼬리 그린 게 이제 기술적 반등입니다. 이게 빠지다가도 또 반등 나오고 이런 식으로 N자로 빠질 수도 있다 하는 겁니다. 58,000원이 중요한 이유가 <clears throat> 요 6월 12일 상한가 저가입니다. 59,000원이거든요. 이 자리가 요 자리 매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감사합니다.